자, 여기에서는 이게 originate, 이거는 좀 이따 한번 보고요. which가 아니라 where. 그 다음에 여기는 was를 집어넣어 줘야 되겠고, 그 다음에 was가 아니라 did, another가 아니라 other. 자, another와 other의 차이는 another는 an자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단수랑 다니는 거고 other는 뒤에 복수랑 다니는 거야. 근데 여기가 복수죠. S. 그러니까 다른 중요한 발명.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이제 비교급이 나오면서 as 뒤에, as나 than 뒤에 이렇게 주어 동사가 자리 바꿈하는 거를 일컬어서 비교급 도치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여기가 이게 대동사 자리야. 어. 비동사가 됐던 두 did 동사가 됐던 음, 여기가 대동사 자리가 되는데 요거는 이 migrate를 받아주는 거야. 일반 동사지. 음, 그래서 중국으로부터의 이 수성 잉크도 이 유럽으로 이동하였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the, the printing press가 주어고 which가 이렇게 꾸며 들어가는 거고 여기가 동사 자리인데 수동태가 들어가야지, 지금. 여기 보면 목적어가 없어. 그러니까 수동태가 들어가 줘야지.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rich mix, 얘가 주어예요. 얘가 동사, 얘가 목적어. 그러니까 삼형식 완전이기 때문에 which가 들어갈 수 없지. which는 불완전할 때만 들어가는 거죠. 어. 자, originate 이건 자동사야. 자동사이기 때문에 수동태를 쓰면 안 돼. 여기까지.